306번 문제입니다. AB가 양수일 때 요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빼는 방법이 있었죠. 빼는 방법이 있었는데 대소 비교할 때 절대값이나 루트가 있을 때는 제가 제곱해서 뺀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얘가 뭐다? 양수고요. 얘도 양수일 때 한해서 제곱해서 뺄 수가 있습니다. A가 양수니까요. 루트 세아도 양수죠. B가 양수인데 루트 세아도 양수죠. 양수 양수 더해주니까 얘는 양수 맞아요. 그리고 A 양수 B 양수인데 더해주면 양수 맞죠? 그 다음 루트 세아도 양수가 맞습니다. 이렇게 양수 조건이 확인된 상태에서 제곱해서 뺀다라는 얘기입니다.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럼 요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얘 제곱해주니까요. A 플러스 2 곱하기 A 곱하기 해주니까 2 루트의 AB가 될 겁니다. 플러스 루트 B의 제곱은요. B가 되겠죠. 마이너스 제곱하고 루트하고 날아가고요. A 플러스 B가 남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될 겁니다. 얘는 안녕 처리하시고요. 얘도 안녕 처리하시고요. 남는 게 2루트 AB가 남습니다. 2루트 AB. 그럼 얘는 뭐예요? 양수죠. 왜? A 양수, B 양수, 곱해도 양수, 루트 세워도 양수, 두 배도 양수니까요. 그러니까 얘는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요 부동 방향 그대로 가져오니까 성립되는 거 맞죠? 이제 빈칸에 한번 채워 넣어 봅시다. 여기는요, 뭐 들어가주면 됩니까? 오, 요거 들어가주면 될 것 같은데요. 2배 루트 AB가 들어가주면 가가 되겠습니다. 가에는 2배 루트 AB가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래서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부동 방향 그대로 가져와서 요렇게 된 거죠. A도 양수, B도 양수이기 때문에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수일 때 한해서 제곱해서 뺏는 거의 부도 방향과 얘의 부도 방향은 동일해지거든요. 양수 조건 하에서. 이때 등호는 A equal B, A equal 0 또는 뭐일 때 성립한다? 이거 등호 성립하는 건 뭐예요? A가 0이 되거나 또는 B가 0이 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0이 되겠죠. 그래서 A가 0 또는 B가 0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은 빈칸에 다 채웠네요. 나이는요, B equal 0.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뭐 어렵진 않죠? 다음 문제 볼게요. X, Y, Z가 양의 실수일 때 얘가 성립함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빼면 되죠. 얘에서 얘를 빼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플러스 z 세제곱에다가 얘를 빼주면 되죠. 마이너스 3xyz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요 공식 기억나세요? 요 공식 여러분들 고1 때 배웠던 공식인데 제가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려 드릴게요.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플러스 z세제곱은 삼승 떼고 그대로 적으라 그랬어요. x 플러스 y 플러스 z. 얘 보면서 각각을 제곱해주라 그랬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부호 바꿉니다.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가 되고요. 다시 플러스 3xyz가 됐던 거예요. 요 공식 외우셔야죠. 그죠? 그러면은 자, 요게 조금만 옆으로 가자. 얘가 우변으로 이렇게 이항시켜 보세요. 이렇게 이항시켜 주면은 일단은 부호는 바뀌겠죠? 이렇게요. Z 어디 갔노? 3xyz 그죠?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누가 같냐면은 얘는 얘하고 똑같은데 얘와 같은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y 플러스 z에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요렇게 될 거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얘와 같은 겁니다. 얘와 얘는 같은 거예요. 100%. 이거 전개해주면 이거 나온 거 맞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얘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머나 모양새가 좀 이상하네. 얘는 얘인 건 맞아요. 그죠? 근데 얘가 지금 완전 제곱꼴의 형태로 바뀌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래 생각할 수 있겠지. 어떻게? 2를 한번 곱해주고 2분의 1을 한번 곱해주면 원식의 변화가 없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어차피 약분의 1 되니까 원식의 변화가 없다고요. 수학은 항상 원식의 변화가 없어야 되거든. 근데 요 2를 어디다 분배를 갈 거냐면은 여기다 분배를 갈 거예요. 요런 식으로요. 그럼 다시 한번 적어볼게. 2분의 1은 그대로 남아있겠죠? X 플러스 y 플러스 z 이렇게 되고요. 2가 분배가지고 여기다 다 2를 곱해주면 돼요. 그죠? 2x제곱 플러스 2y제곱 플러스 2z의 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yz 마이너스 2yz 마이너스 2zx 요렇게 될 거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에서 2분의 1에 x 플러스 y 플러스 z 그리고 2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x제곱을 두 번 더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를 요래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2x제곱은 x제곱 더하기 x제곱에도 원식의 변화가 없죠? 이거 두 개 더해주면 2x제곱 맞잖아요. 그리고 2y제곱이라고 하는 건 y제곱을 두 번 더하라는 뜻이죠. 2z제곱은 z제곱을 두 번 더하라는 뜻이에요. 동의하시죠? 오케이. 그러면 얘는 지금 얘와 같은 거야. 요식하고 요식은 같은 거죠. 그럼 x제곱 하나 쓸게. 쌤 왜 이러시는데요? <laughs> 아, 완전 제곱꼴 이거하고 같게 만들어 주려고.
뭔 말인지 이해되죠? X제곱 하나 했는 거 지울게. 헷갈리니까 마이너스 2xy, 그 다음에 y제곱 하나 쓸게요. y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y제곱 하나 쓸게요. 그 다음에 얘 쓸게요. 마이너스 2yz, 그 다음에 z제곱 하나 쓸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z제곱 하나 쓸게요. 마이너스 2 하나 쓸게요. 마이너스 2zx, 그 다음에 x 하나 제곱 하나, 요거 하나만 남았죠. 다 썼죠. 이제 다 지워졌죠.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될 거다라는 얘기죠. 요게 인수분해 하면은 요 모양 나온다. 그지? y, y 둘 다 마이너스 주시면 되겠죠. 글자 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럼 2분의 1에 x 플러스 y 플러스 z 얘까지 그대로 따라가시고, 얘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니까요. 얘를 중괄호로 쳐주는 게 맞겠네요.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y의 제곱, 이거 전개해주면 얘 되는 거 확인되고요. 자, 이것도 인수분해 해주면은 y 마이너스 z의 제곱이에요. 이런 식으로 y, y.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z, z 둘 다 마이너스. 자, 얘도 완전 제곱꼴로 만들어주면요. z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완전 이해되죠? 그럼 이쪽에 가에 뭐 들어가주면 돼요? 요거 들어가주면 되죠. 가에 2분의 1이 들어가주면 됩니다. 나에는요, 요게 들어가주면 되겠죠? 나에는 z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겠네요. Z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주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봐라. 얘 우리가 양음을 이제 따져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x, y, z는 양의 실수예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 양수란 얘기예요. 양수 3개 다 더해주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양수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어떤 x, y는 실수거든. 양의 실수거든. 실수끼리 빼면은 예, 실수 나오겠죠. 제곱해주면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얘도 동일하게 0보다 크거나 같고요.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럼 여기에 얘하고 동일하고, 예, 어차피 나네요. z-x가 들어가주면 되는 거죠. 얘하고 동일하게 나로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뭐예요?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왜? 2분의 1에다가 양수 곱해주니까 이 양수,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놈 다 더해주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양수에다 0보다 크거나 같은 놈 곱해주면요, 0보다 크거나 같아지겠죠? 조금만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되죠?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 부등호 방향을 그대로 가져오니까 2에 성립함을 증명을 했네요. 자, 그리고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합니까? 등호는요? 등호는 언제 성립해요? X equal Y equal Z일 때 성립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X와 Y 같아 보세요. 얘는 0이죠. 맞죠? 얘도 Y, Z 같으면 얘도 0이죠. ZX가 또 같으니까요. 얘도 0이죠. 0 더하기 0 더하기 0이니까 0이에요. 0 곱하기 어떤 수니까 0, 즉 등호 성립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에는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얘일 때 성립한다. 그래서 다에는 x equal y equal z 이렇게 처리해주면은 바로 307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여러분들? 308번입니다. 여러분들 산술기하평균에 관한 문제입니다. 산술기하평균. 산술기하평균 뭐였습니까? A가 양수고요. B가 양수일 때 두 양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두 양수의 곱이었던 거죠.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등호는 두 양수가 서로 같아질 때 성립한다. 얘가 산술기하평균이었던 겁니다. 한글로 좀 기억하시는 것도 괜찮은데요. 자, 두 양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두 양수의 곱보다 크거나 같다. 두 양수의 합은. 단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단등호는 두 양수가 같아질 때. 두 양수가 같아질 때. 그리고 여러분들 문제 풀다가 이걸 반드시 여러분들 외우셔야 됩니다. 문제를 풀다가 산술기하평균을 한 번쯤은 의심을 해봐야 돼요. 산술기하평균을 언제 의심을 하냐 하면은 이럴 때 의심하면 됩니다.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거나요. 곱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일 때 우리는 산술기하평균을 의심합니다. 문제의 의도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얘가 산술기하평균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산술기하평균을 시험에 나왔을 때 인지를 못해서 틀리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동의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 번쯤은 그런 경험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산술기하평균은 항상 이거에 의심해봐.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 또는 곱의 최대값. 아무래도 합이 곱보다 좀 작은 느낌이잖아요. 그죠? 좀 작은 느낌이잖아. 그지? 항상 그런 건 아닌데 합이 좀 작은 느낌이잖아. 곱해준 게 왜 뻥 튀겨지니까 좀 큰 느낌. 그러니까 합의 최소값 그래 좀 기억하시던가요? 곱의 최대값 구할 때 산술기하평균을 한번 의심해 보시고, 그리고 양수 조건이 들어갔을 때 확실하게 굳어버립니다. 산술기하평균이. 오케이, 좋습니다. 요 문제 이제 한번 해볼게요. 0이 아닌 실수 AB라 그랬으면 AB는 0이 아닌 실수예요. 그러면 실수를 제곱해주면 0보다 크겠죠? 0은 안 되죠. 왜? A와 B는 0이 아닌 실수니까. 얘도 뭐예요? 실수를 제곱해주면은 0이 아닌 실수를 제곱해주면 0보다 크겠죠? 오호! 두 양수의 합이네. 두 양수의 합이네. 오케이? 산술기하평균 냄새가 좀 나네? 아, 곱의 최대값이네. 확정. 산술기하평균 문제 100% 확신.
이게 두 양수죠. 이게 두 양수입니다. 그러면 한글로 좀 기억하세요. AB가 우리가 실제적으로 문제 풀 때는 AB가 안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요. A제곱, B제곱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글로 좀 기억하는 것도 괜찮아요. 두 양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두 양수의 곱입니다. 두 개 곱해주면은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얘 값은 얼마예요? 문제 조건에서 10이라고 줬습니다. 얘가 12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얘가 다시 한번 적어볼까? 얘를 먼저 적을게. 두 배. 이거 제곱이 있고 제곱이 있으니까 나갈 수 있죠. 그럼 2ab가 되겠네요. 이쪽이 작아지면 되죠. 작거나 같다 12보다. 완전 이해되죠? 양변을 양수로 나눠주면은 부도 방향 변화가 없습니다. 약분하시고요. AB는 작거나 같습니다. 요것도 약분해서 6이 되겠네요. AB는 그래서 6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그러면 AB의 최대값은 얼마예요? 등호 성립하는 6일 때 최대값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요, 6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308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괜찮죠? 309번입니다. 양수 XY, 이놈 봐라. 산수기하 평균? 합의 최소값. 아, 산수기하 평균 맞네. 이거 양수 맞습니까? 양수 맞아요. 왜? X가 양수잖아요. 그다음 2 곱했으니까 양수 2라는 숫자를 곱했으니까 얘는 양수 맞아요. 얘도 양수 맞습니까? 맞아요. Y가 양수인데 4를 곱했으니까 양수 맞죠. 두 양수의 합이죠. 갈게요. 두 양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두 양수의 곱입니다. 8xy 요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요 값이 얼마입니까? 요 값이 4가 되죠. 4. 네. 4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죠. 자, 요 값이 4가 되죠. 다시 적어볼게. 2x 플러스 4y는 크거나 같습니다. 곱해주니까요. 루트 2 루트 32가 되죠. 그럼 루트 32라 하는 거는 16 곱하기니까 4 루트 2가 됩니다. 동의하시죠? 그다음 2 곱해주니까 8 루트 2가 됐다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얘의 최소값은 등호 성립할 때 요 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죠. 최소값은 8 루트 2니까 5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죠. 다음 문제 볼게요. 310번입니다. A가 양수, B가 양수, 5. 최대값, 5. 산술기하 평균. 그럼 이거 양수 맞죠? A가 양수에다 2 곱했으니까 얘도 양수 맞아요. 두 양수의 합이 줬고요. 곱의 최대값입니다. 아, 산술기하 평균이네. 해볼게요, 이제. 자, 두 양수의 합은 이게 두 양수죠. 양수 아니면은 산술기하 평균 못 써요. 증명 자체가 안 됩니다. 두 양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두 양수를 곱해주니까요. 6ab가 됩니다. 요 값은요, 문제 조건에서 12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그럼 요걸 양변 일단 2로 나눌게요. 얘가 6이 되겠죠. 얘 먼저 적을게요. 루트 6ab가 작거나 같습니다. 여기는 6 남았습니다. 2로 나누고요. 그죠? 요 값이 10이었잖아. 문제 조건에서 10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치? 얘도 양수 맞죠? 루트 값은 무조건 양수예요. A 6도 양수 맞죠? 그러면은 얘를 제곱해주면은 부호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양수를 제곱해주면 부호 방향 안 바뀐다 그랬으니까요. 그죠? 6ab가 되고요. 이게 제곱해주니까 36이 됩니다. 양변을 6으로 나눠주시면요. 약분해서 ab는 작거나 같습니다. 얼마? 얘도 약분해주니까 6이 되겠죠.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이때 ab의 최대값이니까 등호 성립할 때 최대값 6을 가지죠. 그래서 large m의 값이 6이 된다라는 얘기죠. 플러스 이제 알파 베타만 구해서 더해주면 답이 됩니다. 최대값이 6이고요. 언제? 등호 성립할 때 최대값 6을 가져요. 그때의 등호 성립할 때의 a와 b의 값을 알파 베타라고 얘기했습니다. 이해되시죠? 등호는 언제 성립해요? 두 양수가 서로 같아질 때 등호 성립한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두 양수는 이게 두 양수였잖아요. 그러니까 2a와 3b가 서로 같아질 때 등호 성립한다라고 얘기 드렸고요. 그때 우리는 ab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식과 요식을 이제 연립 풀어주면 ab 값 구할 수 있죠. 맞잖아요. 모르는 문자 두 개, 모르는 문자 두 개, 식 두 개. ab 값 나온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은 3b가 2a와 같으니까요. 요 자리에 그러면은 2a를 집어넣어 버릴게요. 네, 3b가 2a와 같으니까 두 개 더해주면요. 4a는 12가 되고 양변을 4로 나눠주면요. 안녕 안녕 a는 4, 1은 4, 4, 3, 12가 되어서 a값 3이 나옵니다. A값 여기 3 들어가면 6이 되겠죠. 그럼 b에 2 들어가주면 6이 되어서 같아집니다. B값은 2가 되겠죠. 2. 그래서 6, 6으로 같아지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A 값을 알파라 그랬으니까 알파의 값은 3이 되고요. B 값을 베타라 그랬으니까요. 그럼 베타 값이 B니까요. 2가 되겠죠. 요렇게 돼주면 5가 되고요. 5하고 6하고 돼주니까 예, 정답은요. 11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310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페이지 마지막 문제죠. 311번 문제입니다. 두 양수 AB, 어머나? 산술기하 평균인가? 합의 최소값이네. 아, 세기를 박았네. 라는 얘기죠. 산술기하 평균이 100% 확실합니다. 라는 느낌이죠. 그럼 얘 양수 맞아요? 맞죠. A가 양수에다 3 곱했으니까요. B가 양수 맞죠? 문제 조건에서 양수라 했으니까. 그러면은 두 양수의 합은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두 양수의 곱이니까 3AB가 됩니다. 완전 이해되죠?
요 값이 얼마예요? 6이죠. 문제 조건에서 6이라고 줬습니다. 양변을 2로 나눠주면 3이 되겠죠. 얘를 먼저 적을게요. 루트 3ab의 값은 작거나 같습니다. 이쪽이 작아지면 되죠. 3보다요. 양수 양수니까요. 제곱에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가 않습니다. 안녕 처리하시고요. 3ab는 작거나 같습니다. 3제곱 9. 이 양변을 3으로 나눠주시면 약분해서 ab의 값은 이것도 약분해주면 3이 되겠죠. 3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좋습니다. 요번에 분수 덧뺄셈 통분하시면 되죠. A분의 1 더하기 b분의 3은요. 통분해주면은 문자 통분을 곱해주면 되죠. 곱으로 통분했을 때는 대각선으로 곱해주면 돼요. 1에 곱해주니까 b 플러스 1에 곱해주니까 3a가 돼요. 덧셈에 대한 교환 법칙으로 자리를 좀 바꿔줄게요. 얘와 좀 맞추기 위해서 3a 플러스 6이 됩니다. B가 되겠죠. 그럼 요 값이 얼마예요? 6이 되죠. 요 값이 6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저랑 이걸 하나 보고 갑시다. 이거 꼭 기억해 놓으세요. 이거 나중에도 한 번씩 툭툭 나오기 때문에 써먹을 때가 되게 많아요. 특히 저 극한이라든가 수열적으로 하면은 좀 쓰이는 경우들이 많은데, 분자는 상수값으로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럼 분모가 x 이렇게 볼게요. 그럼 x 1 들어가 보세요. 1분의 1이죠. x 2 들어가 보세요. 2분의 1이죠. x 3 들어가 보세요. 3분의 1이죠. x 4 들어가 보세요. 4 들어가 보세요. 4분의 1이죠. x 5 들어가 보세요. 5분의 1이죠. 오케이. 분자는 상수값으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분모의 값이 계속 커져요. 1, 2, 3, 4. 분모의 값이, 분자는 상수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분모의 값은 계속 커지죠. 분모의 값이 커질 때, 분모가 값이 커질 때 결과론적으로 이 전체의 값은요, 이게 1이 되고요, 0.5가 되고요. 이 전체 값들, 얘는 0.3333 나오죠. 얘는 0.25죠. 얘는 0.2죠. 이 전체의 값은 어때요? 분자는 상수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분모가 커질수록 이 전체의 값은 뭐하고 있어요? 작아지죠. 분자가 상수값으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분모가 커지면요, 이 전체의 값은 뭐한다? 작아진다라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고, 이게 결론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기억합시다. 자, 이렇게 기억합시다. 분자가 상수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분모가 얘가 커지잖아요. 그럼 전체 값 작아져요. 반대라고 기억하세요. 커지면 작아지고 작아지면 커지고 최대가 되면 최소값을 가지고 최소가 되면 최대값을 가져요. 반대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재밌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커지면 작아지고 작아지면 커지고 최대가 되면 최소값을 가지고 최소가 되면 최대값을 가집니다.
완전히 이해되죠? 한 번만 더 하고 문제 볼게요. 증가하면 감소하고 감소하면 증가하고 최대가 되면 최소값을 가지고 최소가 되면 최대값을 가져요. 됐습니다. 분자가 같은 변수일 때는 안 돼요. 분자가 6이라는 상수값으로 고정이 돼 있죠. 그럼 얘가 우리는 얘의 최소값이야. 얘의 최소값이야. 그럼 얘 값은 얘 값 같으니까 얘가 최소값을 가져야 돼. 얘가 최소값을 가져야 돼. 그러면은 우리가 AB는 무슨 값이 들어가야 돼? 그렇지요. 최대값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전체는 최소값을 가질 테니까요. AB가 최대값을 가져야 돼. 우리가 얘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AB에 얼마 들어가야 돼요? 최대값이니까. 여기 있잖아요. 최대값은 등호 성립할 때 3이 최대값이죠. 여기다 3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면 이 전체는 최소값. 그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3, 1은 3, 3, 2, 6 약분해서 1분의 2니까 최소값은 2다. 즉 정답은요, 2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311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